현재 일본의 네티즌들에게 한국의 코로나와 일본과의 관계를 조명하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자신의 안전을 지켜주는 노하우를 먼 나라도 아닌 가까운 나라에 있다는 것이 분하다며 한 가지의 가정을 해보는 경우가 생겨난 것입니다. 만약 한국과 일본의 사이가 좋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을 던진 한 일본의 인터넷 방송 매체에서는 한일 간의 사이가 좋았다면 분명히 일본은 한국의 진단키트와 같은 장비를 대량으로 수입했을 것이고 일본은 지금과 같은 코로나 대란은 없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한국과 유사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일본인들은 한국에서처럼 정부의 지시에 잘 협조하고 따르는 편이라 미국과 유럽같이 방임 상태에서 코로나가 퍼지지 않았을 것이라며 양국 사이가 안 좋은 게 큰 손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도 한국과 비슷한 의료보험 제도가 있어 병원비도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서 한국 당국이나 의료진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청하고 코로나 방역을 잘만 했다면 한국과 같이 안전한 생활을 영위했을 것이라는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말까지 돌고 있는데요. 바로 아베 총리가 영구 집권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이 한국에서 자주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일반인들은 한국에서 아베 총리에 대해서 호의를 가질 리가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이제는 꽤나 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아베 총리의 종신 집권, 적어도 사 연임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베 총리의 강경한 한국 정책으로 인해서 한국은 그동안 피부에 와닿지 않았던 일본의 여러가지 민낯이나 현실을 제대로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이며 수출 규제도 한국에 오히려 다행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이 일본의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부분에서 많이 의지해왔고 특정 분야에서는 현실적인 차이를 보이지만 수출 규제 과정에서 일본이 아무런 통보 없이 뒤통수를 친 기억은 한국인에게 깊이 각인되고 만 것입니다. 한국은 궁극적으로는 일본과는 깊은 경제관계로 들어가면 위험하다는 인식을 가질 수 있던 계기였던 것입니다. 그에 따라 한국에는 불매운동이 들불처럼 번져갔으며 지금도 불매운동은 계속해서 진행 중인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아베 총리의 사연임 혹은 종신집권을 바란다는 말이 나오는 것이죠. 결국 일본에서는 아직은 일부이긴 합니다만 일본의 한국 강경책과 각종 혐한이 일본을 망친다는 말도 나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한국하면 코로나를 잘 방어하고 있다는 인식이 사회에 퍼져 있다는 정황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의외의 장면도 연출이 되는데요. 코로나 이후 김치 사재기가 지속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김치와 코로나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만 일본에서는 김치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면서 김치 수요가 폭발해서 가격도 실제로 올라버렸습니다. 오월 초 일본의 유통가에는 김치 공급가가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김치 부족에 시달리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유럽에서도 한국이 코로나 사망자가 적은 이유는 김치 때문이라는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 몽펠리에대 연구팀은 코로나 사망자와 국가별 식생활 차이를 연구하면서 독일과 한국이 코로나 사망자가 낮은 공통점이 있는데 발효된 양배추나 배추를 많이 먹는다는 것을 꼽았습니다.
그런 효과인지는 몰라도 일본에서 한국의 김치는 코로나 때문에 몸값이 올랐다는 소문도 도는 것입니다. 한국이 코로나 방역을 잘하고 있으니까 김치까지 인기가 올라간 게 아니냐는 추측이 되는 것이죠. 겉으로는 한국에 대해서 강한 대응을 하고 있지만 한국의 코로나 대응을 도입했으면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차례 일본 지방정부에서는 내심 한국과 방역 관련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는 한국의 진단키트 혹은 코로나 방역용품을 구해달라고 직접 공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중앙정부인 아베 내각에서 한국과 담을 쌓은 건 물론이고 아무런 움직임이 없자 독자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최근 수개월간 확진자가 전혀 없던 오키나와에는 미군으로 인해 확진자가 급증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중앙정부에서 알아서 각자 도생하라는 스탠스를 취하자 오키나와도 비상사태를 독자적으로 선포합니다. 이것은 심지어 아베 관저가 있는 도쿄도 마찬가지이고 오사카에서도 긴급 대책을 발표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정부에서 긴급사태를 선언해야 모든 것이 멈출 수 있지만 현재 아베 내각은 Go To Travel 캠페인으로 인해서 사실상 뒷짐을 지고 오히려 확진자는 완만하게 늘어간다며 방역을 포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미국의 씨엔엔에서 정확하게 예측했는데 씨엔엔은 최근 방송에서 놀라운 장면을 송출합니다. 바로 코로나 확진자 그래프를 내보내면서 한국을 아예 기준선인 영으로 설정한 그래프를 제시한 것입니다. 씨엔엔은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브리핑하면서 크게 유럽과 미국의 확진자 그래프를 제시했는데 영의 기준선으로 대한민국을 제시하면서 한국은 삼월부터 칠월까지 확진자가 유럽과 미국에 비해서 사실상 영에 가깝다고 설정한 것입니다. 쉽게 말해 코로나에는 세 종류가 있다. 확진자가 많은 미국, 중간으로 보이는 유럽, 하나도 없는 한국이란 것입니다. 예를 들어 뉴질랜드나 대만도 방역을 잘했고 확진자가 없다고 방역 모범 케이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만 미국 기준에는 국경을 개방하면서 완벽한 방역을 펼친 한국이야말로 최선의 방역국으로 봤다는 것입니다. 씨엔엔은 지난 삼월부터 일본의 방역은 한국과 크게 비교된다며 애초에 한국과 비교 대상이 아님을 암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장면이 씨엔엔에서 방송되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한국이 전 세계 코로나의 목표이자 기준이 아니냐며 전율할 만한 놀라운 소식이라고 네티즌들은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일본의 방역이 엉망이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최근 일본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다면서 미국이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지 않는 동안에 일본은 몇 배나 폭증했다며 일본보다 미국이 낫다고 열변을 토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비교 대상에 일본을 놓고 일본은 여섯 배가 폭증했으며 단기간에 감염이 증가하는 국가들이라며 특유의 밀어붙이기 화법으로 아무튼 일본이 심각한 건 확실하다는 논조로 말했습니다. 결국 한국이 코로나 대처가 너무 뛰어나다 보니 일부지만 일본인 사이에서 한국과 협력하자는 말이 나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든 깨보려는 일본 자민당의 의원들은 한국에 대한 제재를 결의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특이한 주장이 나왔는데요. 바로 탈한국을 할 수 있다고 으름장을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 주장이 당황스러운 것은 이들이 유니클로 계열인 지유 같은 브랜드가 한국에서 철수한다며 일본 기업들은 한국을 신뢰하지 못해서 탈한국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서 한국은 탈한국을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한국 내 입점해 있는 수많은 일본 회사들은 대부분 한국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탈한국을 한다는 것은 오히려 다른 한국 소비재 기업들의 영역이 넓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한국은 일본의 수출 규제에 해당하는 반도체 주요 물자나 여러가지 소부장 제품들에 대해서 의지해온 바 있습니다만 그런 카테고리에서 벗어나서 일본 국산화를 이뤄야 진정한 탈한국이 되는 것이지 불매운동의 대상이 되는 기업이 한국을 떠나는 것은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일정 부분 네티즌들에게 박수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불매운동 대상 운동 기업이 문을 닫거나 철수한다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공유하면서 불매운동을 끝까지 해야 한다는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종류의 탈한국은 오히려 환영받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의 한국 직접 투자액이 감소하고 있고 이것은 한국 경제에도 좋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한국은 이제 개발도상국이 아닌데다가 일본은 지금까지 직접 투자라고 해도 서비스업 위주였기 때문에 얼마든지 한국에서 대체 가능한 업종이었으며 일본은 금융업 등이 한국에 진출해서 오히려 고리대금으로 일본으로 자금이 역으로 빠져나간다는 지적이 있었기에 한국 입장에서는 직접 투자의 감소는 뼈아픈 것은 아닙니다. 바로 지금까지 한국은 일본의 황금알을 낳아주는 거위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한국이 아쉬울 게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강제징용 관련해서 한국에 즉시 보복하겠다는 관련 메시지를 언론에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외교부는 이와 관련해서 지소미아는 언제든지 종료 가능하다며 일본이 쉽게 못 움직일 카드를 보입니다. 외교부는 오늘자로 한일 지소미아 관련 날짜에 구애받지 않고 우리 정부가 언제든지 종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김인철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지소미아 종료를 위해선 이달 말에 일본의 종료 의사를 다시 통보해야 하느냐는 취지의 질문에 우리 정부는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 언제든지 한일 지소미아의 효력을 종료시킬 수 있다는 전제하에 지소미아 종료 통보의 효력을 정지한 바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철회 동향에 따라 이 같은 권리 행사 여부를 검토해 나간다는 입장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다며 지소미아 협정을 일 년마다 연장하는 개념은 현재 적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이 원하면 언제든지 종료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일본은 한국이 그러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다시 한번 미국을 등장시켜 중재를 요구할 것이지만 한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수출 규제 이후로 보복 조치를 또 꺼내놓으면 그대로 대응하겠다는
세계보건기구는 올해 코로나 사태를 돌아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진국의 코로나십구 초기 대응 능력을 과대평가했다. 그러나 한국처럼 상황은 반전 가능하다. 그동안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십구 사태를 수습하는 데 있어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하는 데 인색했는데요. 부유한 국가들의 판단을 지적하는 방식으로나마 자신들의 과오를 인정한 셈입니다.
실제로 이번 코로나 사태 당시 더블유에이치오와 선진국들의 대응은 부실했고 결국 많은 나라들이 셧다운될 정도로 역대급 경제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미국과 세계 각국의 성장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을 때도 한국은 K방역과 국민들의 노력으로 경제적 선방을 이뤄냈거든요. 전 세계는 지금 K방역을 기점으로 뛰어난 미래 첨단 기술과 제조업 강국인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수많은 석학들은 한국의 문화부터 역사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을 알아야 한다고 말하고요. 외신들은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나라라며 미래를 경험하고 싶다면 한국으로 가라고 앞다퉈 얘기합니다. 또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도 이제 중국어가 아닌 한국어를 배워야 된다며 머지않은 미래엔 한국이 세계 경제의 중심이 될 거라는 예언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전 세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동안 바로 옆에 있는 일본은 우리와 정반대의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잘못된 길을 가면서도 자신들이 옳다며 우기다가 끝끝내 자멸의 길로 들어선 건데요. 이젠 일본 내부에서조차 아베 정부를 믿지 못하고 쓴소리만 무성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요즘 대체 일본이 어떻게 하고 있길래 이런 평가를 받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이 인정한 바로 그 책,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세요. 매일같이 코로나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는 일본은 한 달 새 확진자가 열 배 넘게 늘었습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일 신규 확진자는 천오백 명이 넘었고 이십구일엔 천이백육십사 명, 삼십 일엔 천삼백일 명을 기록하면서 일본은 사흘 연속 최다 기록을 경신했죠. 이렇게 일본 전역에 코로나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데도 일본 정부는 아직 긴급사태 선언을 발령할 상황이 아니라고 합니다. 최근 늘어난 환자들은 젊은 세대가 많고 중증 환자가 적어서 긴급사태를 선언했던 지난 사월과는 상황이 다르다는 겁니다. 상황이 심해질수록 전문가들은 검사 수를 대폭 늘려 확산세를 얼른 따라잡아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지금 일본의 인구 백만 명당 검사 수는 아프리카의 우간다보다 적은 수준이거든요. 하지만 일본 정부는 전문가들의 충고는 무시한 채 엉뚱한 정책에만 돈을 낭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절대 안 된다고 했던 국내 여행을 장려하는 고투 트래블을 강행했고, 이번에는 무료 식사권까지 주며 외식을 장려하는 캠페인과 여행 가서 일하라라는 캠페인까지 벌였습니다. 국민들의 건강보다는 경제활동 활성화에만 집중한 거죠. 이렇게 정부가 무리한 만큼 경제가 나아지기라도 했다면 그나마 괜찮겠지만 실상은 굉장히 절망적입니다. 코로나 감염자가 폭발하면서 일본의 재정 부담도 같이 커졌고 결국 빨간불이 들어왔거든요.
한국의 증시는 이미 회복돼 상승세를 타고 있지만 일본은 증시가 계속 떨어지고 있고 이로 인해 아베노믹스도 치명타를 입었습니다. 지금 일본은 망해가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일본이 망해가고 있는 징조들을 진단하며 고령화, 저출산, 국가부채, 거기다 일본 국민들의 폐쇄성, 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일본에게 앞날은 없다는 다소 잔인한 분석 결과까지 내놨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자 아베는 모습을 감추고 어떤 기자회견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과 언론은 이런 아베 총리가 무책임하다며 비난을 퍼붓고 있죠. 도쿄신문에서도 일면에 총리에게 묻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라는 칼럼까지 실어 아베의 잘못을 요목조목 따졌습니다. 일본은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일본의 아날로그 행정과 뒤처진 사고방식들, 거짓된 통계와 의료체계의 붕괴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언론들도 이 사태를 통해 자신들이 하이테크 국가가 아님을 깨닫고 국가를 비판했죠. 일본은 이제야 후진적인 문화라고 말하는 도장 문화를 없애고 자택근무를 시도하고 있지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쯤 되면 일본 정부는 내부 사정 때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야 정상일 겁니다. 하지만 일본은 국내 상황보다는 한국 때리기에만 집중하고 있죠. 여전히 한국과의 수출 규제와 더블유티오 제소에 관한 내용에 엄청난 정성을 쏟고 있거든요. 물론 일본이 더블유티오에서 이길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최근 일본의 부당한 수출 규제에 대한 분쟁 해결 절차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일본은 임시재판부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패널 설치를 강력하게 반대했지만 더블유티오는 결국 한국의 요청대로 패널을 설치하며 시작부터 한국 손을 들어줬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상은 이 결과가 유감이라며 이런 식으론 수출 관리에 대한 정책 대화를 할 수 없다며 속 좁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수출 규제의 문제에 대해 대화로 풀자며 시간을 끌어왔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실제론 대화를 거부하거나 피하면서 뒤에서 호박씨를 까고 있었어요. 이미 외무성에 국제소송 대응 부서를 신설해 더블유티오 대응팀을 꾸려뒀거든요. 다행히 한국은 얌체 같은 일본이 저렇게 나올 걸 알고 절차대로 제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제소로 일본은 자국 수출 규제가 왜 정당한지 설명해야 하는 처지가 됐죠. 한국은 승소에 유리한 자료들도 많이 확보해뒀습니다. 더블유티오 규범인 관세무역 일반협정의 세 개 조항에서 일본이 위반했다는 점을 들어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해결할 의지가 없다는 것과 수출 규제가 자유무역을 추구하는 더블유티오의 협정 위반이라는 걸 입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은 본인들의 사례가 예외라고 주장하지만 전 세계 여론도 차갑습니다. 미국의 국무부 차관보부터 슈나이더 교수까지 한국 편을 들고 있거든요. 게다가 일본 언론에서조차 이번 사건으로 일본이 명분과 실리 모두를 잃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더블유티오 무역 분쟁 해결 절차는 이번이 다섯 번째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그동안 단 한 번도 더블유티오 제소에서 한국을 이긴 적이 없죠. 일본과의 세계무역기구 분쟁에서 한국이 백전백승했다. 첫 번째 무역 분쟁은 이천사 년 한국이 일본의 김수입 쿼터제 철폐를 요구하며 더블유티오에 제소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일본이 이천육 년 한국산 김수입을 대폭 늘리기로 하면서 제소 취하로 마무리됐습니다. 두 번째 분쟁은 이천구 년 일본이 하이닉스의 디램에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상계 관세를 부과하면서 벌어졌는데요. 이 사건은 더블유티오가 한국 손을 들어주면서 일본이 관세를 철폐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후쿠시마 주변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는 한국 조치에 대해 더블유티오 상소기구가 한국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일 심에선 일본이 이겼지만 최종 판결은 이를 뒤집고 한국이 승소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 공기압 밸브 관세 분쟁에서도 한국은 열세 개의 쟁점 중 열 개를 이겨 판정승을 거뒀죠. 사실 수출 규제에 관한 분쟁 말고도 현재 한일 간에 진행 중인 분쟁은 두 건이 더 있습니다. 일본은 틈만 나면 말이 되건 안 되건 고소장을 날리고 보거든요. 지난해 이월 일본은 자국산 스테인리스 스틸바에 대한 한국의 반덤핑 관세가 위법하다며 더블유티오에 제소했고요. 지난해 십일월에도 한국 정부의 조선업 구조조정 대책이 더블유티오의 보조금 협정 위반이라며 제소하기도 했습니다. 이 제소가 웃긴 건 일본은 자국 조선업계에 금융 지원을 해주면서 한국 정부의 조선산업 육성 정책은 시장 경쟁을 왜곡하는 거라며 비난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모순된 상황인 만큼 결국 이 문제도 한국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모든 제소 절차에서 한국에 유리한 이유는 전문가들의 뛰어난 능력과 확고한 명분을 통해 더블유티오에서 영향력을 쌓아왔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더블유티오 분쟁을 수없이 해결해온 유명희 본부장이 앞으로 더블유티오 사무총장까지 당선되면 그 영향력은 이루 말할 수 없게 커지겠죠. 그래서 일본은 어떻게든 한국 출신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을 막기 위해 아프리카 출신 후보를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노골적인 네거티브 선거전은 오히려 세계적으로 일본 스스로의 얼굴에 먹칠하는 꼴이 돼버렸죠. 경제와 국제적 이미지 모두 몰락한 일본은 물귀신 작전이라도 하려는 건지 한국에 대한 속 좁은 견제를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한국은 함께 추락하는 게 아니라 단호한 대응을 통해 정신 못 차리는 일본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국력도 더 쌓아야 합니다. 최근 한국의 경제력이 더욱